안녕하세요. 엄마손쿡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간식이기도 하고 고단백식품 번데기탕을 만들어 볼게요. 들어가는 재료도 간단하고요. 바로 끓여서 먹을 수 있는 번데기탕 시작해 볼게요. 번데기 이백 그램, 대파 한 대, 배추잎 네 장, 청양고추, 홍고추를 준비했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는 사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 주었고요. 대파는 큼직큼직하게 송송 썰어 주시면 된답니다. 마트에 가면 캔으로 나온 번데기가 있거든요. 재료 구하기도 쉽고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재료 준비 간단하죠. 번데기탕은 뚝배기에 끓여야 되니까 뚝배기 준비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뚝배기 불을 켜시고요. 식용유 네 번 둘러주시고 파 듬뿍 넣어서 파기름을 내주도록 할게요. 파 충분히 볶아주시고요. 이제 번데기를 넣고 같이 볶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맛술 두 개, 국간장 두 개, 참치액 두 개, 간단하죠?
이제 준비한 야채를 넣어 볼게요. 청양고추, 홍고추, 배추잎 넣어주시고요. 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 물 오백 밀리리터 붓고 십이 분간 끓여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후추 톡톡 취향껏 넣어주시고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비린맛은 전혀 없고요. 불타는 토요일 번데기탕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번데기탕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